3일 전에 올라온 금화규 발아씨가 이렇게 벌써 잎이 큰 잎이 생겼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쪽에도 그렇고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자라고 잎이 막 큰 잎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큰 잎이 이제 시작됐고, 야, 3일 만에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작은 거 3일 전에 작았었는데 벌써 이틀 된 후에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 대단합니다. 여긴 또 맨 땅에서 또 씨가 막 그냥 뭐 덮지도 않았는데 올라옵니다. 뿌리 박고 올라오는데, 이야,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 성장 촉진의 효능은 대단합니다. 효과는, 위력은 아주 대단합니다. 아우, 3일 전에 어린 잎이 이렇게 어린 잎이었는데 이건 아마 오늘 올라온 겁니다. 이건. 근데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3일, 이틀 만에, 3일 만에 이렇게. 이야, 여기도 이렇게 커버리고. 와, 대단합니다. 대단. 이야, 여기도 막 잎이 큰 잎이 생기기 시작하고. 대단합니다. 위력이 아주. 아, 뿌리 보니까 뭐, 예? 튼튼합니다. 아주. 아, 밑둥이 무슨 나무 밑뿌리 등골 같이. 어휴, 이것도 뭐 새싹이 그 나무 등골 그 사이에서 올라오고. 이야, 이거 뭐 올라오고.